요즘 거울 볼 때마다 피부가 좀 푸석푸석해 보이고 베개 자국도 예전보다 오래 남는 것 같고 왠지 모르게 나 예전 같지 않네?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아침에 일어나도 뭔가 개운하지 않고 몸은 잔잔하게 피곤하고, 근데 이게 단순히 잠을 덜 자서 그런 걸까요? 사실 이런 신호가 올 때 우리가 꼭 점검해 봐야 하는 게 있어요. 바로 우리 몸이 노화를 얼마나 빨리 겪고 있는지, 그리고 그걸 늦출 수 있는 영양 상태는 잘 유지되고 있는지입니다. 노화라는 건 누구에게나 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요. 어떤 영양소를 얼마나 잘 챙기느냐에 따라 그 속도는 정말 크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요, 노화를 늦추고 조금 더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기 위해 꼭 챙겨야 할 핵심 영양소 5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단순히 정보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그걸 식사나 생활 속에서 어떻게 현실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지도 같이 말씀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아주 쉬운 방법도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항산화의 핵심, 비타민C. 비타민C 하면 가장 먼저 감기 예방을 떠올리실 텐데요. 사실 이건 비타민C의 수많은 효능 중 하나일 뿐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칙칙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활성산소라는 물질 때문인데요. 이 활성산소는 우리 몸속에서 자연스럽게 생기지만 스트레스, 자외선, 흡연, 과도한 운동 등으로 더 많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키며 노화를 가속시키는데요. 비타민C는 이걸 중화시켜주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예요. 피부에 직접 바르는 비타민C 세럼이 인기가 많은 것도 이 때문인데요. 바르는 것도 효과가 있지만 섭취를 통해 몸 안에서 작용하는 효과가 훨씬 더 강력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예를 들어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는 비타민C가 콜라겐 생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감귤류, 파프리카, 브로콜리, 키위 같은 식품에는 비타민C가 풍부하고요. 아침에 귤 한 개, 점심에 파프리카, 샐러드만 추가해도 일일 권장량을 충분히 채울 수 있어요. 특히 흡연자나 만성 스트레스가 많은 분들은 비타민C 소모량이 증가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권장량보다 더 많이 필요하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두 번째, 콜라겐 합성에 꼭 필요한 단백질.
피부 노화하면 흔히 수분 부족을 떠올리지만 사실 수분보다 더 중요한 건 바로 피부 속 콜라겐입니다. 콜라겐은 피부를 지탱해주는 구조물 같은 역할을 해요. 이게 줄어들면 피부가 쉽게 처지고 주름도 생깁니다. 그런데 이 콜라겐, 단백질이 충분히 공급되어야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비타민C가 없으면 이 단백질도 제대로 콜라겐으로 전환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실제로 콜라겐 보충제를 먹을 때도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하죠. 그 이유가 바로 콜라겐 합성에 필요한 효소의 활성에 비타민C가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닭가슴살이나 달걀, 콩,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을 먹을 때 귤이나 브로콜리처럼 비타민C가 풍부한 음식과 함께 먹는 식사가 가장 이상적이에요. 예를 들어 점심에 닭가슴살 샐러드에 오렌지 드레싱을 얹는다든지 아침에 달걀과 키위 한 조각을 함께 먹는 것만으로도 꽤 훌륭한 콜라겐 식단이 되는 거죠. 세 번째는 세포 노화를 막는 데 큰 역할을 하는 비타민 E. 비타민 E는 노화 방지 비타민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유명한 항산화 영양소예요. 특히 세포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면서 몸 전체의 세포를 노화로부터 지켜줍니다. 실제로 2020년 영국 옥스퍼드 대학 연구팀은 비타민 E 섭취가 심혈관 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논문을 발표했는데요. 항산화 작용을 위해 염증 수치를 낮추고 혈관 건강에 기여하기 때문이에요. 또 하나 흥미로운 건 비타민 E는 여성 호르몬 균형에도 도움을 준다는 점이에요. 특히 생리전 증후군이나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일부 연구에서 긍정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식으로는 아몬드, 해바라기씨, 아보카도, 식물성 기름 등에 많이 들어있고요. 간단하게 견과류 한 줌만 간식으로 먹어도 충분히 보충 가능합니다. 요즘은 비타민 E 캡슐을 바르는 형식으로도 활용되지만 기본적으로 섭취를 통한 내재적 보충이 가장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세요. 네 번째, 뇌 노화를 막는 오메가3. 혹시 요즘 자꾸 깜빡깜빡하거나 집중력이 떨어진다고 느끼시나요? 이게 단순 건망증이 아니라 뇌세포가 늙어가는 초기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뇌세포의 막을 유연하게 해주고 뇌 속 혈류를 원활하게 유지시켜서 뇌 기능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줘요.
특히 미국 하버드 의대에서는 오메가3가 알츠하이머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도 있어요. 오메가3는 주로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에 풍부하고요. 생선이 어렵다면 들기름, 호두, 아보카도 같은 식물성 식품도 어느 정도 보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하루 한 끼는 참치 샐러드로, 또 다른 한 끼는 들기름을 넣은 나물 반찬으로만 구성해도 오메가3를 꽤 잘 챙길 수 있어요. 중년 이후, 특히 40대 이상이라면 꼭 의식적으로 섭취해야 하는 대표적인 브레인 영양소입니다. 다섯 번째는 세포 대사와 에너지 회복을 돕는 코엔자임 Q10. 이건 약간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알고 보면 엄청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입니다. 코엔자임 Q10은 우리 세포 안에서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꼭 필요한 조효소예요. 쉽게 말하면 세포의 발전소에 불을 켜주는 스위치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문제는 이 물질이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감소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40대 이후부터는 쉽게 피로를 느끼고 회복이 느려졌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코엔자임 Q10은 붉은 살 생선, 특히 정어리나 꽁치, 그리고 소고기, 시금치 같은 식품에 들어있어요. 또한 이 성분은 심장 건강과도 깊은 관련이 있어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일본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서는 코엔자임 Q10 보충이 만성 피로증후군 환자의 증상 완화에 도움을 줬다는 결과도 있었어요. 식품만으로 부족하다고 느껴질 경우 의사와 상담 후 보충제를 고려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단순히 노화 방지라고 하면 너무 큰 이야기 같지만 조금만 영양소에 관심을 가지고 식단에 하나씩만 더해도 피부, 뇌, 심장, 면역력까지 확실히 달라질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귤 하나, 브로콜리 한 송이, 달걀 하나만 있어도 시작은 충분합니다. 작은 습관이 결국 여러분의 젊음을 오래 지켜줄 수 있어요. 노화는 누구에게나 오는 거지만 그 속도는 우리가 충분히 조절할 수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비타민C, 단백질, 비타민 E, 오메가3, 그리고 코엔자임 Q10까지 이 5가지 영양소는 단순히 겉모습만 관리해주는 게 아니라 우리 몸속 세포 하나하나의 건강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지금 당장 뭔가 대단한 걸 바꾸려 하지 마시고요. 아침에 과일 하나, 점심에 생선 반찬 하나, 저녁에 달걀이나 두부 하나씩만 더해보세요.
이런 작은 습관 하나하나가 결국엔 노화의 속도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그리고 멋지게 나이 들기 위해 도움되는 정보들 꾸준히 전해드릴 테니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